반마야, 그 집엔 아무도 없어. 왜 창문을 깨는 거야? 바로 옆에 문이 열려 있잖아.
왜 그래, 맘마.
바로 옆에 문이 열려 있잖아, 반마야.
엄마야.
아이템 다 챙겼냐?
여기 있는 건데 다 챙긴 것 같아. 아, 맞다. 이거 양갈비도 구워가야겠다.
너 구울 수 있어?
여기 스토브 있으니까 구워질 거야.
괜히 저기 했다가 <laughs> 그러자.
집에 불 지르고 갈까?
<laughs> 그러자. 달팡이 왔는데. 달팡이 왔는데 막 집 다 타고 있고 막.
무서운 사람들.
아, 개웃기겠다. <laughs>
일단 여기다가 올려놨어. 이거 켜놓고.
오케이.
조금만 기다려요.
아직 날 것이야.
야, 걔를 쉬고 있는데 불 질러놓고 튈까?
한 조금만. 두 칸 남았어.
<laughs>
잠깐만 기다려줘. 야, 근데 너네 나한테 불 지르면은 많은 걸 잃을 거야.
나중에 와서 시체는 수거해가지.
아니, 네 시체에서 찾아가면 돼.
<laughs>
많은 걸 잃을 거야. 불에 타버릴 거야, 다.
생각하는 거 다 똑같아.
원치 않으면 참아. <laughs>
아니야, 너의 좀비는 우리를 따라올 거야. <laughs>
과연 그럴 거라고 생각해?
<laughs> 아이템을 싣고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프로젝트 좀보이드 2일차 시작하겠습니다. 빠른 오프닝.
좋아.
호응해줘야 되냐?
아니, 필요 없어.
어디야?
<laughs>
여기 있네.
다 쉬었어?
응, 다시 왔어. 가자. 거의 다 된 것 같다. 됐다. 꺼내.
아니, 아직이야. 됐다.
아, 됐다니까. <laughs>
내가 꺼냈어.
잘했어. 가자.
아닌데? 와, 대시 인연.
제 가방에 있습니다.
가자.
갑시다.
갑시다. 저 켜놨지?
갑시다.
가자.
가자.
불나라. <laughs> 활활 타올라라.
김 놀래라.
따라가겠습니다.
이제 달팡이 오면은 불타는 집에서 눈을 뜨게 될 거야.
나 방금 달팡이 그거라고 불렀어, 방금.
<laughs> 알아.
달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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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팡. 이거 드래그로 확대 축소할 수 있는 건 알지?
응.
응.
그리고 오른쪽 클릭한 상태로 드래그하면은 그쪽 시야가 보여.
어?
맵.
음.
이건 처음 알았어.
<laughs> 가자.
지금 새벽 1시.
가자. 쉬어가면서 행동하래.
나도 지금, 아, 가방이 무거우니까.
저건 뭐지? 뭐지? 이 무언가의 흔적은?
내가 <laughs> 버리고 간 거다.
이 열쇠! 이 열쇠 내 냄새가 나.
<laughs> 내가 버리고 어떻게든 무게를 줄여보려고.
이 오염된 붕대, 이 담배들까지도. 됐다. 이 담배를 나중에, 이 시체!
야, 이 처참한 흔적 보이지?
어,
내 냄새가 나.
익숙한 냄새.
저 밑에 처참한 흔적이.
<laughs>
이 집이야?
그런 거 같은데?
이 2층 집?
그런 거.
이곳이 새로운 보금자리인가요?
문 열려있어.
여기도 꽃밭 있어.
<laughs> 그래, 우리 집은 꽃밭이 있어야지. 야, 여기 뒷문 열려있다.
아, 근데 여기 정문이 있구나.
이 누르고 가서 들어가라.
응.
아이, 저 멍청이들.
아.
야, 따라와!
개쿨한데?
여기 이렇게 문이 열려있잖니. 오, 좀비 소리 난다.
오, 오, 오. 친구 나왔어.
두 명이다, 두 명.
유인해.
저 빠가들 창문 쪽으로 나와가지고 못 나오고 있어.
저기요? 저기요, hello, hello, 여기 일로 나오시면, 여기로 나오시면 될 것 같은데, 여기 열려있는데, 여기.
일로 오라고.
여기요, 여기.
오, 나오신다.
<laughs>
한 마리, 잠깐만. 이 집 괜찮은 거야?
이 집 가족들이 좀 많아.
이 집 괜찮은 거야?
대가족이셔.
이 집 괜찮은 거야, 우리?
저거 창문 깨질 것 같은데?
아이, 저 여자가.
<laughs> 우리 집에 지금 뭐 하는 짓이에요? 지금 우리 집에.
야, 왜 문 닫았어? 안 돼. <laughs> 누가 문 닫았어?
<laughs>
누구야?
아씨, 이러다 죽는구나.
죄송해요.
이봐요! <laughs> 이 집은 글렀어. 가자.
가자, 안 되겠다.
이 집은 글렀어.
여기 너무, 너무, 너무 안 되겠다.
이 집은 글렀어.
<laughs> 저기요?
이제 안 되겠다.
잠깐만요.
진짜 안 되겠다.
이 집은 글렀어. 가자.
잠시만요. 이 얘네가 다 나 따라. 안 돼, 안 돼.
가자, 가자. 아, 지금 목도 마르고 배도 고프고 지치기도 하고.
아, 나 붕대 좀 갈아야겠다. 아이고, 얼굴이 긁혔어.
데씨님, 괜찮겠어요?
원래.
근데 궁금한 게 이 상태에서 우리 죽으면 예전 집에서 스폰되는 거 아니에요?
응. 응. 맞아, 맞아.
불탄 집에서?
<laughs>
파이어!
나 어디든 들어오긴 했어.
나도 지금 거기로 가고 있어.
니네 어딨냐?
오케이, 오케이.
나 붕대 갈다가 놓쳤어.
잠깐만.
누구 들어왔다.
저 집이니?
응, 여기야.
게로님인가 보다.
빨리 와.
빨리 천 있는 사람.
네.
여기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또 어디 열린 데 있나? 오, 여기도 막아놔야겠다. 커튼 내리기.
왜, 여긴 아니야! 얘들아!
오, 오, 오.
가둬놔, 가둬놔, 가둬놨냐? 아, 여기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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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나 나왔어, 일단. 뭐야, 또 있어?
문을 열어놨더니,
<laughs> 두 분이나 계셔.
우린 이제 어딜로 가죠?
빨리, 빨리. 위에 집이 많았다니까? 뭔가?
근데 지도 보면은
그치만,
응.
거기 농장 있는데 하고 위에는 집 세 채밖에 없는데?
아니야, 저기가 엄청 집 여러 개 있는 데가 있었는데?
그래, 맞아. 길가 큰 대로 있고.
뭔가 주거 공간 같은 데가 있었어.
근데 그런 데가 뭐가 문제냐면, 집이 많은 곳엔,
친구들도 많아.
아니야.
이 집 뭘까?
말고, 회사에, 조심. 나 이거 하셔야 돼.
여기 집 있다. 그래, 여기
2층 집이다.
집들이 많았어.
제일 중요한 거, 꽃받이 있어?
아니, 꽃밭은 없는데 일단 지금 우리 집이 중요한 게 아니야.
꽃받이 없으면 안 돼.
문도 열려.
너네 다 2층에 있니?
네, 그렇습니다.
아니, 1층.
아, 나왔어.
여기 왔네. 나도 물 좀 마셔야겠다.
좋았어?
나 좀 쉴게. 안 피곤하다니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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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비 있어.
응?
어디에?
화장실 안에 있었어. 미친 거 아니야?
1층 화장실?
어.
지금 일단 밖으로.
일단 거기에 가둬둬.
응.
아니, 일단 밖으로 유인했어. 어떻게 문 닫아, 문 닫아, 문 닫아, 문 닫으라고. <laughs> 됐다, 됐다.
우리 다 2층에 있어.
아. 너네 둘 다 2층에 있니?
응.
나 지금. 어쩐지 좀비들이.
야, 창문 깨는 소리가 들려. 야, 창문 깨는 소리가 들려. 얘들아, 빨리 나오는 게 좋을 것 같아, 이 집.
오, 이게 어찌된 일이야.
얘들아, 이 집 빨리 나와.
이게 어찌된 일이야. 야, 이거 여기 문 어딨어?
나 지금 사망 직전이야, 사망 직전. 어떡해.
나 지금 무거워서 빨리 못 뛰는디?
나 뭔가 가진 거 버리고 가야 될 것 같은데, 빨리?
여기 얘들을 내가 끌게.
안 돼, 안 돼, 안 돼.
넌 저쪽 집에 가서 옮겨놔, 짐.
그러니까 나 지금 짐을 옮겨놓고 가야 될 것 같아.
야, 너네 어디로 갔냐? 아, 거기 있구나.
아, 문이 안 열려.
여기, 여기, 여기.
나 죽었어, 어떡해, 빨리 와. 나도 이따 가자, 빨리.
아이템. 데시야.
<laughs> 예?
<laughs> 네가 개로 시체 수거해와. 내가 애들 끌고 다녀올게.
야, 나 빨리 죽기 전 나 지금 이동하고 있어.
너 어디 있는데?
그 옆에 집. 한마디 보인다.
저건가?
네,
저거다.
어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예요, 예요.
죽여야 되잖아, 근데.
그니까.
데시야, 쟤 죽여. 내가 나머지 애들 끌고 갈게.
예요, 빨리. 예요, 빨리 죽여. 아, 미치겠다.
죽어라, 김게로.
야, 근데 우리 집 불타 있는 거 아니야, 지금? <laughs> 다시 들어가면.
<laughs> 네가 동태를 살펴봐. 어떻게 됐나?
아, 진짜 미치겠다. 이게 뭐야?
어이씨. 김게로 이 질긴 놈.
<laughs>
됐어.
어떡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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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어떡해! 나 죽을 것 같아! 아! 안 돼! 얘들아! 얘들아!
안 돼.
어떡해! 어떡해!
야, 근데 괴롭고 왜 이거 클릭해서 못 줍냐?
무거워서 그런 거 아니야? 짐 옮겨야 될 것 같은데?
아, 거의 다 차긴 한데. 아, 어쩌지? 야, 너 먹을 거 좀 줄까?
빨리 그쪽 집에 들어가서. 나 지금 졸라 무거워.
아,
<laughs> 그쪽 집에.
그 집에 일단 들어가. 아, 나 진짜 화장실 갔는데 진짜 문 뒤에, 아, <laughs> 존나 당황했네. 물 마시고 나오는데.
거기, 주워지나야?
일단 내가 주울 수 있는 건 주웠는데 나 지금 졸라 무거워.
옆에 창문 깨져 있네.
어떡해. 나 뛰지도 못해.
일단 우리 집은 아직 불 타진 않았어.
아, 그래?
응.
저 멀리 두서도 친구가 막 나 쫓아오는 것 같아. 윗집으로 올라가 볼까?
어쨌든 어디든 빨리 짐을 옮겨놓고 얘네를 끌어내야 될 것 같은데.
응.
내가 어그로 끌고 있을게. 네가 얼른 들어가서 짐 내려놔.
<laughs> 문 잠겨 있어.
야, 거기도 안 될 것 같다, 야. 친구들 온다.
내가 간다, 지금. 아, 진짜 이게 무슨 경우야? <laughs>
<laughs> 지금 김가 문제가 아니고.
우리가 죽게 생겼어.
그러게. 일단 나중에 짐을 찾아오면 되니까 어디든 옮겨놓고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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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십니까.
오, 여기 이 집 꽤 좀 괜찮네.
야, 오늘따라 왜 이렇게 좀비들이 끈질기지?
평소에는 좀 따라오다 말던데, 아, 이상해.
오늘따라 끝까지 쫓아와. 이상해, 오늘 친구들이.
어떻게, 어떻게, 어떻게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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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이 숲을 지나면 되나? 굉장히 시야가 막혔어.
대시 어떻게 잘 돼가니?
지금 냉장고에 음식들이랑 막 넣고 있어.
응. Good good.
여기 막 햄버거도 있어, 바나나랑.
어! 나 죽었어!
안 돼.
게로야 지금 어디야?
근데 나 무기가 없어. 무기가 없어, 잠깐만. 나 지금 거의 다 온 것 같거든? 잠깐만.
저기요.
야, 나 그 컨테이너 박스야. 우리 그, 막, 화장실, 공중 화장실 있고 막 이랬던.
어딘지 알 것 같아.
그래, 그 컨테이너 박스 옆이야.
근데 어떤 게 반만님일지 알 수 있을까?
내가 지금 아직 있어.
아, 나 이거 집이 깜깜해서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어.
그러니까 지금 벌써 11시야.
밤 11시? 어, 움직인다. 움직이지 마, 반마야. 움직이지 마. <laughs> 움직이지 마, 반마야. 어디 가니, 반마야. 반마야, 그 집엔 아무도 없어. 왜 창문을 깨는 거야? 바로 옆에 문이 열려 있잖아.
왜 <laughs> 그래, 맘마.
바로 옆에 문이 열려 있잖아, 반마야.
엄마야.
<laughs> 왜 창문을 깨는 거야, 머리로.
화장실.
거기 있다. 게로 보인다, 게로 보인다.
어딨어? 저거야?
나 창문 깨고 있어.
<laughs> 저거니? 야, 근데 나 무기가 없어서 어떡하지?
너희 둘이 만났니?
근데 나 무기가 없어. 어떻게 하나도 없어.
그럼 내가 다시 스폰돼서 글로 갈게. 나 어디로 가나 좀 봐줘.
알았어, 지켜보고 있을게.
아, 웃긴다.
튕겼었나봐요. 뭐지?
응?
튕겼었나봐.
누가?
얘가.
왜?
튕겼어.
못 찾았어? 놓쳤어?
어, 놓쳤어.
야, 좀비란 좀비는 다 잡고 다니면 될 거야.
아니, 좀비가 다 사라졌어. 내 말이 있던 갑자기.
뭐지? 지능이라도 있나? 여기 집 좀 괜찮은 데 찾은 것 같기도 하고.
아니야, 여기 창문 깨져 있어. 이카님 집 앞에
아씨! 아씨! 경보 알람 울린다.
그쪽으로 좀비 이제 몰아갈 테니까 빨리 <laughs> 와.
좀비가 넷이나 있어?
농사책 찾았다. 권총.
저는 집 앞에서 여러분을 기다릴게요.
네.
와, 좀비 물리는 소리 들린다.
야, 왜 이렇게 크게 들려?
아, 내 스피커에서 너네 것까지 들리나 보다, 야.
아, 아.
왜, 여기 좀비 있어?
시발탱 여기 뭐야? 시발! 아, 죄송해요. 죄송해요. 죄송해요.
괜찮습니다.
죄송해요.
아, 근데 네 사이렌 소리 들리니까 되게 긴장감이 든다.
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
졸라 무서워.
나 잠깐만, 잠깐만. 지금 장난이 아니야.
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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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깼다.
지금 눈에 보이는 것만 해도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열.
아!
좀비 왜 이렇게 갑자기 이쪽으로 와? 안 돼.
하나, 둘이 아닌데?
야, 지금 좀비 여기 엄청 많아. 뭐야, 이거?
갑자기?
갑자기 확 늘어났어, 내 주변에.
거기 혹시 팬티 입은 좀비 없니?
나도.
아, 나 방금 <laughs>
왜?
옆집 문 열려고 하는데 거기서 또 사이렌 울렸나봐. 나 제 건 줄 알았어.
아, 내 거.
제 건 줄 알고 방심하고 있었는데 내 거였어.
아! 이카님이었어?
아, 개웃겨.
야, 나 지금, 나 이거 스크린샷 찍어서 보여주고 싶다, 진짜. 와, 장난 아니야.
내 주변에 좀비들이.
우리 막간을 이용해서 저기 해볼래요?
뭐?
우리 얼마나 어그로를 끌었는지 진짜 해볼래요?
꺼져. <laughs> 아이템부터 찾아야 돼.
야, 이 친구들.
대신님.
야, 11명. 나의 추종자들.
하나, 둘, 셋, 넷. 1, 2, 3, 4, 5, 6,
모두 이쪽으로 오세요.
10, 11, 12, 13, 14, 15, 15명.
이보세요. 그쪽이 아니에요.
17명, 19명.
이쪽으로 오세요. 여러분, 이쪽입니다.
나 지금 19명. 한 명 더 있으면 20명이야.
야, 페인트가 필요할까?
나중에 꾸밀 때, 꾸밀 때. 야, 너네 어디야?
지금 당장은 필요 없지.
나 지금 그쪽 왔어.
나 지금 너 찾으러 공사장까지 나왔는데.
공사장? 아니, 그쪽 없어.
아, 그래?
위쪽이야, 위쪽.
저기, 맞다.
대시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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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시야! 어디에 집 좀 안내해줘, 얼른.
잠깐만. 일단은 너한테 필요한 걸 줄게.
뭐?
아, 이거 말고. 잠깐만.
<laughs> 겁나 필요한 거네.
아, 씨발.
이거.
씨발탱.
나 망치 어디 갔어? 내가 걔로 준 거 내 망치인가?
빨리 좀 처리하면 안 될까? 야, 판자 있었지. 우리 아까 맞아. 판자 있었어. 판자 있었어.
나 안 다쳤나? 안 다쳤.
아까 게로한테 준 게 <laughs> 내 망치였나 봐.
<laughs> 얘 집으로 가자.
망치가 없정.
게로! 집 어디야?
여기, 여기.
이 집?
나 잠깐만.
야, 게로 이 캐릭터 이러고 있으니까 되게 아빠 캐릭터 같아.
아니, 파란,
골프채까지.
아빠!
되게 아빠 캐릭터 같아.
잠깐만, 나 지금 판자가 필요해.
아, 그 집 말고 그 왼쪽 집.
나 다리 부러졌어.
파란 집. 다리 부러졌다고?
응.
쟤 쩔뚝거린다.
헉, 어머.
내 시체에 판자, 야, 너한테 판자 있지 않아? 여기 어디 있겠다.
환자 냉장고에 있을 거야.
여기?
왜냐면 내가 옮겨놨어, 마.
아까 그거 꺼냈냐?
꺼내서 옮겨놨어.
어?
불났어, 불났어.
야, 이 집 불났잖아!
요리하던 거 까먹었다.
야!
이거 어떻게 끄지?
얼른 집 옮겨.
진짜 이게 뭐
<laughs>
집 옮겨.
하는 짓이야.
아까 나 그거 닭고기랑 그거 요리한다고 올려놨다가 까먹었네.
야! 와, 옆집 불났다. 어?
우와.
풀밭에 불이 옮겨 붙었는 그 불이 왠지 이쪽으로 다가오는 것 같은데.
그러게, 누가.
저 설마
풀밭에 옮겨 붙은 불이 이쪽으로 다가오는 것 같은데? 기분 탓이겠지?
기분 탓일 거예요.
기분 탓이겠지? 기분 탓이겠지? 기분 탓이겠지? 기분 탓이겠지?
기분 탓일 거예요.
야, 불 엄청 많이 번졌는데? 뒤쪽으로?
와.
장난 아닌데? <laughs> 야, 이거, 이 플레이 흥미진진한데?
어. 어.
이번 플레이 매우 흥미진진한데?
어. 어.
멋진데?
어. 어.
매우, 매우 뭔가 흥미진진한 플레이였어.
어쩌지? 어쩌지? 이 상황을 어쩌면 좋지?
다 그쪽에 계세요?
어쩌지? 우편함 옆에, 메일박스 옆에 딱 버려놨어.
<laughs>
교차로 걷다가 우편함 옆에 시체 있으면 거기가 우리 집이야.
게로님 등짝 왜 이렇게 듬직해?
등짝을 보자.
등짝을 보자. <laughs>
얘가 야간 경비라서. <laughs>
아,
야, 그러고 보니까 서로 직업 뭘로 했는지도 모르고 있었다? 직업 뭘로 했냐?
나 소방관.
야, 소방관이 아까 불이나 지르고 다니고 <laughs> 온 동네에
<laughs>
소방관이 온 동네에 불 지르고 다니고.
잠깐만, 나 이 집인가 옆집인가 헷갈린다. 이 집인가?
잘하는 짓이다, 잘하는 짓이야.
이 길 따라가면 되나?
새길, 네모난 거 새길 따라가면 돼.
여긴 것 같아. 여기다. 쇼핑몰이다.
우후, 쇼핑몰.
우후!
이게 어디요?
어마어마한데?
어마어마하군.
여기다. 야, 좀비 짱 많은데.
완전, 과연 hot place군.
와우.
Wow, wow.
얘들아, 걱정 마. 좀비는 다 내가 저기 할게.
야, 여기 주차장이 왜 이렇게 넓어?
안 싸짐, 안 싸짐. 왜 좀비가 안 싸지지?
야, 주차장이 엄청 넓어.
딸깍, 딸깍. <laughs>
어디야?
딸깍. <laughs> 헤이.
야, 여기 주차장 개 넓어.
좀비들이 절로 가는 거 보니까 너네가 절로 가고 있나 보다. 저기 보인다. 대시 보인다. 야, 대시야, 나 총 쏘는 거 볼래?
보여줘.
딸깍.
나,
<laughs> 안 쏴짐. 왜
야, 나 건물.
여기 짱 많아.
안 쏴지지?
드디어 건물에 왔어.
이거 어떻게 쏴?
몰라. 아, 써.
아, 혹시 이건가? 아, 됐다.
나 지금 은행 건물 안에,
장전했냐?
나 지금 쏠 수 있는 것 같아. 뭐라고?
야, 나 지금 은행 건물 안에 들어왔어.
되는 건물? 봐라, 나 이제 쏜다. 오!
오,
한 마리 죽였어.
대박.
다시 일어나네. 나 쫓아올라나, 이제?
이제 쟤랑 떨어져야겠다.
<laughs>
<laughs>
이런 배은망덕한 놈. 내가 애들 다 끌고 간다. 주차장 애들 내가 다 끌고 간다. 네 건물 안으로 들어가라.
아, 근데, 아, 너 여기 있었냐?
응. 뛰어, 딴 데로 가. 내가 어그로 끌고 있는데 다시 내 어그로 가져가지 마.
알았어.
다 내 팬들이야.
와우. 와우. 갑시다.
헐, 안 되겠다. 사이렌 멈춰졌다.
야, 누가 사이렌.
안 되겠다.
<laughs> 야!
잘못했습니다.
애들 글로 가잖아!
나,
사이렌 어디서 울리냐?
질 수 없어.
레스토랑, 레스토랑,
이 좀비는 내 좀비야, 이제 와서? 질 수 없어.
레스토랑.
팬도 있고.
와, 이거 되게 보람차다. 이만큼 모아서 끌고 다니니까.
<laughs>
<laughs> 되게 내가 뭐가 된 것 같고 되게 기분 좋아.
한류스타.
한류스타일.
<laughs> 권총 하나로. 이 세계 좀비들을 하나로.
아, 뭐야. 다 여기 아무것도 없어.
뭐야? 좀비들 없어졌어.
어, 진짜? 어머.
사라졌어.
일정 수 이상이 되면 없어지나?
아까 그 게로가 말한 현상이 이런 건가?
어.
아, 뭐야. 레스토랑에 아무것도 없어. 아, 미친.
아니야, 아니야. 없어진 게 아니었어. 없어진 게 아니었어.
그냥 시야 바깥이었나요?
렉이었어. 없어진 게. 됐어.
반마님, 왜 몸 전체
어?
<laughs>
상태가 사망이라고 떠요?
어?
<laughs> 잠깐만.
뭐라고?
이게 뭐야?
사망?
어, 몸 전체 상태가 사망이라고 떠있어, 뭐야?
어, 진짜?
아니야, 난 심한 심한 부상일 뿐인데.
<laughs> 잠깐만, 반마님 설마?
왜 맘대로 날 죽이고 그래요?
설마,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, 반마님 뭐야?
반마니?
반마님?
아니야.
반마님?
아니야, 나 살아있어.
반마님, 잠깐만. 반마님, 잠깐만요.
너 못 볼 걸 봤어. 넌 봐선 안 되는 것을 봤어, 넌.
잠깐만, 반마님.
넌 봐선 안 되는 것을 봤어.
잠깐만.